안녕하세요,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중력적용 테트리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았어, 이제 좀 찾았어. 예, 어떻게 하는 거지? 좋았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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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와, 좋았어, 좋았어. 아니, 어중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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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중간해. 좋았어, 잡아 더, 붙여, 붙어, 붙어. 나이스. 헐, 퍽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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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, 좋았어. 좋았어! 떨어져! 아, 이거 뭐야, 씨. 지금이야! 버텨! 버티라고! 좋아! 아, 진짜, 씨. 돌겠네. 붙여. 내려와! 좋아, 씨. 펑! 좋아. 꽂아, 꽂아, 그대로. 아, 어디로, 오, 좋았어. 중심 하나 좋고. 오! 야! <laughs> 오, 떨어지면 안 되지? 오, 꽃기. 또 꽃기. <laughs> 그나마 일정하다, 이건. 짜! 이거는, 떨어져, 떨어져. 안 돼! 가야 돼! 가면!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좋아! 뭐야, 이거. <laughs> 뭔가 좀, 내려. 내려. 이게 뭐야. 이게 뭐냐고. 이게 뭐냐고. 아. 여기까지 짤막한 유튜브의 중력적용 테트리스였습니다. 뿅!